우리 식구님들께서 이제 묶음 리스트 스밍을 이제 돌리시잖아요. 그러면 자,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 요렇게 뜨죠. 네, 요렇게 뜨죠. 그래서 요거 빨간 버튼을 일단 누르시잖아요. 빨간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제 광고 영상이 나오면서 이제 돌아갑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돌리면서 뭐가 중요하냐면, 요거 보이세요? 요거 화살표, 여기 화살표 요거도 있고 요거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게 연속 재생이에요. 요게 연속 재생, 요쪽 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진하게 색깔이 변하죠. 요거를 꼭 눌러 주셔야 돼요. 요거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이 연속 재생 버튼이 왜 눌려져 있어야 되냐면 가끔 이게 튕겨요. 우리 식구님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튕깁니다. 튕겨서 어느 경우가 가냐면 요거를 안 해놓으면은 쭉 잘 가다가 엉뚱하게 다른 가수 영상이 튕겨져 나와서 엉뚱한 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연속 재생을 켜놓으면, 우리가 지금 남묶음이 60곡이잖아요. 그러니까 60곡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60곡이니까 순차적으로다가 60곡으로다가 쭉 연결되어진 게 끊기지 않고 쭉 돌아가는 거예요. 끊기지 않고 60개 쭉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보시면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님의 노래를 내가 들으면서 묶음 리스트 재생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세요. 중간에 보다 보면은 광고가 나와요. 네, 광고 나옵니다. 네, 광고 나와요. 유튜브 자체가 음악 뭐가 있든 뭐가 있든 광고가 늘 붙습니다. 그러면 광고를 보셔도 되고 또 건너뛰기 하셔도 되고, 그거는 선택에 맡기고, 그리고 이게 또 의심하시는 분들 계세요. 뭘 의심하시냐? 우리 스태프님들하고 여기에 뜬 광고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 영상 스태프님들이 이거를 올려놓으셨다고 해서 여기에서 뭐 광고가 뜬다고 해서 뭐 광고 수익이 뭐가 발생이 되느냐 또 이렇게 생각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혹 계실 수도 있는데, 전혀 수익하고 스태프님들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우리 식구님들. 그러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 항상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요 진해 있는 거 있죠. 요거가 계속, 예, 켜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캐시 삭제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예, 캐시 삭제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유튜브로 들어가면 내 얼굴이 이렇게 떠 있어요. 내 얼굴이 유튜브로 들어가면, 그죠? 제 얼굴이 여기 떠 있죠. 여기. 그러니까 지탱크니까 여기 지탱크가 있고, 요걸 누르세요. 요거를. 그러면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요. 이렇게 화면이 바뀐 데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설정, 여기 보이시죠? 설정, 설정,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 있다. 설정, 여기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 일로 들어가셔서 시청기록 지우기 들어가셔서 시청기록 지우기 이렇게, 그 다음에 검색기록 지우기 어디 갔어? 검색기록 삭제, 검색기록 삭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캐시 삭제입니다. 이게 캐시 삭제고, 그리고 참 요거를 설명을 안 드렸네. 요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 뭐가 있죠? 여기 뭐라고 써 있을까요? 여기 시청기록 일시중지, 검색기록 일시중지, 요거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죠? 요거 다 키세요. 아이고, 켜져 있는 건가? 일시중지. 예. 네, 요렇게 켜놓으세요. 다. 요렇게 해서 다 요렇게 파란색으로다가, 예, 다 켜놓으셔야 돼요. 시청기록 일시중지, 검색기록 일시중지, 요거 다 일단 파란색으로 다 새로, 예, 다 켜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놓고 이제 자, 요 상태에서 밖으로 나가세요라고 할 때에, 예, 요거를 누르시고 요렇게 해서 다 지워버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새롭게 다시, 예, 유튜브를 새롭게 다시 유튜브를 땅 찍고 들어가시면 깔끔하죠. 예, 군더더기 없이 아주 그냥, 예, 깔끔하게, 예, 딱딱딱딱 떨어지게, 예, 이렇게 <laughs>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보기 싫은 유튜브 구독 취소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쉽게 구독 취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기 싫은 유튜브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셔서 홈에 가시면 이렇게 구독 중이라고 글씨가 보여지고 옆에 종 모양이 있을 겁니다. 그걸 눌러주세요. 구독 중이라는 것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독을 취소하겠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구독 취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취소라고 써있는 곳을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살짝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구독 취소가 완료가 됩니다. 구독이 취소가 되는 거를 확인하는 방법은요, 저렇게 채널명 옆에 빨간색 글씨로 구독이라고 써 있으면 구독 취소가 잘 된 겁니다. 그 상태에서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그대로 나오시면 구독 취소는 완료됩니다.
구독 취소를 했는데도 보기 싫은 채널이 계속 뜰 때가 있으시죠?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구독 취소는 한 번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영상이 계속 뜬다. 그럴 때는 화면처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화면에 오른쪽 보시면 화살표 있는데 점 3개가 세로로 이렇게 놓여져 있지요. 모든 영상에는 이렇게 오른쪽에 점 3개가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건데요. 자, 이렇게 점 3개가 영상 밑에 오른쪽에 세로로 점 3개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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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영상에는 다 이렇게 점 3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점 3개를 누릅니다. 이렇게 점 3개를 누르면 이런 문구가 떠요. 나중에 볼 동영상의 저장, 재생 목록의 저장, 공유, 관심 없음, 채널 추천 안함, 신고. 우리는요, 채널 추천 안함을 누를 겁니다. 그래야 다시는 이 채널이 뜨지가 않아요. 신고할 거면 신고를 누르시는 거겠죠. 그런데 채널 추천 안함을 우리는 누를 겁니다. 그렇게 누르면요, 지금처럼 이 채널의 동영상이 다시 추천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뜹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런 문구가 뜨면 다시는 그 채널은 여러분들 휴대폰에서 보여지지 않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른쪽에 점 3개가 세로로 이렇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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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영상에는 다 똑같아요. 광고도 마찬가지고 일반 영상도 마찬가지고, 항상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영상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점 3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 싫은 그 영상의 밑에 표시되어 있는 맨 오른쪽 점 3개를 누르면 됩니다. 점 3개 보이세요? 예, 보이시죠? 예, 빨간 동그라미 제가 표시해 놨습니다. 네, 그거 보이시죠? 그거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걸 누르면 이렇게 나중에 볼 동영상의 저장, 재생 목록의 저장, 공유, 관심 없음, 채널 추천 안함, 신고 이렇게 뜨는데, 우리는 이 영상을 안 볼 거기 때문에 채널 추천 안함을 누를 겁니다. 채널 추천 안함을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걸 누르면 요렇게 이 채널의 동영상이 다시 추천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 네, 여기서 다른 거를 누르시면 안 돼요. 저 실행 취소 뭐 이런 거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나오시면 끝입니다. 혹시나 불량 채널에 유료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을 위한 회원제 탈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을 취소했어도 유료 회원제에 가입되어 있으시면 매달 회원 등급에 따른 비용이 자동으로 빠져나갑니다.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 먼저 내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맨 오른쪽 위에 상단에 내 유튜브 닉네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 구매 항목 및 멤버십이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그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 꺽쇠 표시가 보입니다. 채널 멤버십 선택이 되어 있지요. 한 개, 요걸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채널이 뜹니다. 가입 중인 채널 리스트와 지불 중인 금액이 뜨는데요. 월 얼마씩 빠져나가게 되어 있지요. 자, 오른쪽 꺽쇠 표시, 요 채널명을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여요. 자, 그 채널이 보이죠? 네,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이 보입니다. 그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멤버십 및 혜택 종료라고 써 있습니다. 그것을 선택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멤버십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뜹니다. 자, 오른쪽 밑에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멤버십 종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다시 청구되지 않습니다 라는 글씨가 뜨면서 오른쪽 밑에 확인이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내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오른쪽 맨 위에 나의 그 닉네임이 보이실 겁니다. 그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여기에서 구매 항목 및 멤버십이라는 글씨, 저 달러 표시 보이시죠? 그걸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채널 멤버십 해서 활성 멤버십이 한 개가 지금 있네요. 그러면 오른쪽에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가입되어 있는 채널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보여요. 이게 유료 회원 가입이거든요. 월 얼마씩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보이는 요 화살표 있죠? 꺽쇠 표시. 그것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해당 채널로 갈 겁니다. 자, 불량 채널이 보이네요. 그죠? 자, 여기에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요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죠? 예, 그거를 눌러 주십시오. 네, 그러면 맨 밑에 멤버십 및 혜택 종료라고 써 있습니다. 그것을 눌러 주셔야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걸 눌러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멤버십 종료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오른쪽 밑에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그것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다시는 금액이 청구되지 않는다는 문구가 뜹니다. 그러면 확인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 확인 버튼을 꼭 눌러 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불량 채널의 유료 회원이 깔끔하게 취소가 됩니다. 아름답고 슬기로운 아리스 생활. 감사합니다.